자, 지금부터 잉크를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잉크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일단 요 봉이 두 개가 있고 이 좌측편 봉에다가 이 종이 지간을 장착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사용하실 잉크를 오픈을 하셔서 이렇게 뜯어주면은 이렇게 구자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걸고 시작을 하면은 잘 들어가기, 장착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고 일단 여기다 걸어주세요. 그리고 요 잉크는 여기 보시면은 이런 다른 기타 부품들에 걸치지 않아요. 이 뭉치를 싸고 돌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쭉 끝까지 잉크를 밀어주시고 요 필름지, 요 잉크 lid 부분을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고 여기 간혹 가다가 여기 끈끈이가 있어서 이렇게 부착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번 꽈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래서 이게 여기 이렇게 하고서는 둘둘 감으면 되는데 보통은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스카치 테이프를 해서 고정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면 스카치 테이프로 여기다가 고정을 시켜 주시고 이쪽 방향으로다가 살살살살 돌려주시면은 검정 부분이 이제 잉크 찍을 부분이 이제 올라왔죠. 그러면은 인쇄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 검정색 플라스틱이나 여기 투명 플라스틱 밑으로 잉크가 절대 지나가지 않아요. 이 잉크는 이 메탈 부분만 온전히 싸고 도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센서 부분하고 요 투명 플라스틱 부분하고는 절대 그 밑으로다가 잉크가 지나가지 않는다. 사실 이 내용들은 요 위에 프린터 커버 위에 보면은 여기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잉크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올라붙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해서 이렇게 감는다. 그래서 요쪽 요 부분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잉크를 사용하시다 보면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잉크가 끊어지는 현상이 벌어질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잉크가 이렇게 끊어졌다 라고 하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일단 잉크가 끊어진 부분을 이렇게 이제 마감을 쳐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까 끊어졌던 부분, 요 잉크 부분을 다시 요 밑쪽으로다가 빼서 이렇게 길게 빼주시고 요 위로 올려 붙이는 게 아니고 다시 밑에 쪽으로다가 지간 밑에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주신 다음에 한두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부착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한두 바퀴 돌려주시고 다시 이제 헤드를 닫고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잉크를 다 썼어요. 다 썼다. 그러면 이쪽에 다 쓴 잉크가 이렇게 감길 거고, 다 쓴 잉크가 이렇게 감길 거고, 여기에는 이쪽에서 다 쓰고 남은 요 종이 지갑만 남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 다 쓴 잉크 부분을 빼서 버려버리시고 여기 다 쓰고 남은 지관을 이 위로 올려주시고 다시 새 잉크를 이렇게 장착해서 이게 로테이션, 이쪽 지관이 올라오고 버리고, 새 잉크가 들어가고 여기 남은 지관이 올라오고 순환해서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넣어주시고 잉크를 장착하실 때 처음에 너무 이걸 빤빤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서투른데 잉크가 이렇게 꼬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지관 헤드 밑으로 해서 일단 잉크 먼저 빼주세요. 그리시고 여기는 이제 구겨진 부분은 잘라서 마감을 쳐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능숙해지시면 그냥 이렇게 감고 여기서 두세 바퀴 돌리면 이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 없이도 작업하시는데 문제 없으실 거예요.